삼 번. 어, 지문이 갑자기 길어졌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긴장하지 마시고 어, 빈칸 문제구나 확인이 되신다면 보기를 먼저 한번 확인해 보시는데 보기에 보니까 while 뭐뭐하는 동안에 또는 뭐뭐하는 반면에, B번 in addition은 게다가 더욱이, C번의 however는 그러나, D번의 even if는 뭐죠? 비록 뭐뭐한다 할지라도. 자, 보니까 어때요? 보기 A, B, C, D에 주어진 단어가 모두 접속사입니다. 접속사죠. 접속사는 앞의 문장과 뒤의 문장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빈칸 바로 앞문장과 뒷문장을 확인해서 어떤 내용이 가장 적절한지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둘째 줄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The Kimuras will open their doors to the community on Sunday, January eleventh. The Kimuras 하면은 보통 이제 가족을 이야기할 때 the 플러스 이름에 복수형 s를 붙여서 표현하죠. 그래서 기무라 가족은요, will open their doors, 문을 활짝 열 것입니다. 누구에게 문을 열어줄 것이냐? To the community, 지역사회 공동체의 문을 활짝 열 건데요. On Sunday, January eleventh, 일월 십일 일 일요일에 지역사회 활짝 문을 엽니다. 그 다음 여러분 이 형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컴마 다음에 providing ing가 나왔는데 이것은 주로 앞에 주어를 공유하면서 그리고 무엇한다 and 동사의 의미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을 활짝 열고 제공할 것입니다. Kimura's will에 연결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을 제공할 것이냐? Complimentary coffee and tea to customers. 고객들에게 커피와 tea를 제공하는데요. 여러분 complimentary는 무슨 뜻이냐? 주로 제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내용 앞에 complimentary가 오면 무료, 공짜란 뜻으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무료 커피와 tea를 제공하겠습니다. 와, 무언가를 준다, 제공한다 하는 내용이 지금 빈칸 앞에 나와 있네요. 그럼 빈칸 뒤에 나오는 내용 한번 확인해 볼까요? Attendees, 참석하는 분들은요, can try free samples of some of the brand new desserts. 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바로 그 디저트 맞습니다. 새로운, the brand new 하면 최고 신상이라는 뜻인데, 최고 신품인 디저트 중에 일부를 free samples 뭐겠어요? 네, 무료로 시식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게 오시면 여러분 이런 거 드릴게요. 준다라는 내용이 빈칸 앞뒤에 연결되고 있습니다. 눌러버렸네요. 답이 노출됐습니다. 여러분 어떤 걸까요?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고 저런 것도 제공해드립니다. 사이에 오기에 적당한 답은 그렇죠. 게다가 더욱이 뿐만 아니라 in addition이 되겠습니다.